Subscribe me.
인체 탐험 대장균과 한판 승부. 어? 쌤이 숨을 들이쉬고 있어. 두 배속 전진! 휴, 박사님, 식도로 이동 중이에요. 곧 위로 들어갈게요. 으아, 위산이 과다 분비되고 있어요. 위산에 나노 캡슐이 녹아버리겠어. 일단 버블막을 씌우자. 버블막 작동! 어, 유문이 열렸어. 박사님, 12지장으로 넘어갈게요. 예! 박사님, 12지장을 지나 소장으로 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특별한 바이러스는 보이지 않아요. 대장으로 갈게요. 전속력 전진! 박사님, 대장으로 들어왔어요. 어? 박사님, 유해 대장균들이 너무 많아요. 아, 유산균들도 위험해요.
케빈, 소피, 유산균은 보호하고 유해 대장균을 파괴해야 해.
네, 박사님! 유산균들은 내가 맡을게. 나노레이저 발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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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보호막 발사! 야! 됐어! 박사님, 살려주세요. 설사가 또 나오려고 해요.
박사님! 유해 세균과
바이러스를 모두 물리쳤어요. 유산균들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아직은 괜찮아요.
잘했어. 이제 몸 밖으로 빠져나와야 할 때다.
박사님, 나와요!
샘이 곧 설사를 할 거야. 그때 몸 밖으로 빠져나와야 한다.
네? 설마 설사랑 함께요?
지금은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야. 지금이야.
나노캡슐 전속력 전진!
예, 이제 좀 살 것 같네. 물부터 좀 내리고.
잠깐!
박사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저분하게.
나노 캡슐이 무사한지 확인해야 해. 하...
박사님이 이렇게 비위가 좋으신 줄 미처 몰랐어요. 왜?
박사님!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원인을 알아냈단다. 바로 아이스크림이었어.
으이그, 쌤! 공짜라고 덥석 받지 말라고 그렇게 일렀건만! 박사님, 악당들은 지금 어딨나요?
여기란다.
네, 이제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가자, 소피. 어? 저기다. 이봐요! 이런 유독한 아이스크림을 아이들에게 나눠주다뇨!
예, 우린 모르는 일이에요. 아무 잘못도 안 했어요.
뭐라고요?
이야!
소피! 이 악당들!
<laughs> 정체가 들킨 것 같으니 우린 이만. 자, 안녕.
케빈, 저들을 잡아야 해! 알았어? 나노 화살 장착! 조준! 발사! 으이, 정말 지독해! 변기물에 씻겨서 그런지 난 잘 모르겠는데. 으이, 그게 더 더러워! 쌤! 못 살아! <laughs>